그러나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시행령 16조의 1항 있죠. 별표, 별표. 잠정가격 신고 대상인데요. 이 시험이 여기서 제일 많이 나오고 있죠. 이게 제일 중요한 표현. 이거 표현 아주 꼭 외워야 됩니다. 사실은요, 이 시험 문제가 이게 객관식이라는 게요. 여기서도 한 문제 내고 여기서도 한 문제 낼 수는 없죠. 아, 이건 좀 그렇잖아. 그렇죠? 40문제 나오는데 그걸 그렇게 내지는 않아요. 않는다고. 그러니까 이 페이지에서 내면 이 페이지에서는 더 이상 못 내. 심지어는 이 제도 내에서도 안 내려고 그래요. 일단 넘어가면서 구색을 맞춰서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얘가 너무 세. 이게 객관식은 그게 있어요. 논술할 때 이거 다 해야 돼요. 근데 객관식은 이게 있어요. 뭐 이렇게 중요하다고 했는데 이게 나올 수 있지? 절차적인 부분 뭐 이런 거 나올 수 있지. 근데 이게 너무 세서 사실 이게 한 80% 90% 나오거든요. 딴 것들이 약해요. 그래서 늘 이제 그런 건 아셔야 돼요. 그러면 공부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것만 보고 딴 건 안 본다? 그게 아니라 이거를 더 자세하게 봐야 된다는 거예요. 딴 거는 어느 정도 보는데 이거는 몇 번 더 봐야 돼요. 그냥 글자 하나하나 이렇게 보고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원래 법령에는 이런 박스는 없어요. 근데 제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하는 그런 대상들에 이번 법령집엔 제가 이렇게 박스를 쳐놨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더 잘 보셔야 돼요. 응? 예. 그래서 잠정가격 신고 대상 첫 번째 거는요. 첫 번째 단어가 중요해요. 거래관행상 밑줄. 거래관행상. 거래관행상이라는 건 정말 누구에게도 잘못을 따지기 어려운 정말 관행 때문에 그러겠다는 거예요. 거래관행상 중요한 거는 수입신고일이에요. 수입신고하는 그 순간에 가격이 정해지지 않은 거. 그 물품은 원래 그렇대. 수입신고할 때 가격이 정해지지 않는 거래. 그 대표적인 게 쌀 같은 거예요. 곡물. 예. 근데 그걸 갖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했어요. 일정 기간이 지난 후에 가격이 정해지는 물품. 근데 그건 뭐다? 기획지정부령으로 정하는 거래요. 요게 시험에 나요. 이 기획지정부령으로 정하는 그 물품이 뭔지. 기획지정부령 정하는 물품 따라가 보죠. 옆에 보니까요. 예. 요게 바로 요거네요. 그죠? 위에 거. 이런 표현들도요. 너무 복잡하게 해놓으면 좀 법령집 보기가 그렇지만은 빨리 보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제 이런 표시들도 잘 해놓는 게 좋아요. 이제 빨리빨리 볼 수 있다고. 요거 외워야 됩니다. 원유, 곡물, 광석, 그 밖에 이와 비슷한 1차 상품. 요게 바로 대표적으로 수입 신고하는 그 순간에 가격이 확정되지 않는 대표적인 잠정가격 신고 물품이에요. 예. 원유, 곡물, 광석 이런 것들. 예. 그 다음에 2호에 보시면요. 법제 30조, 이게 바로 이제 일방법인데요. 과세평가 제1방법이라는 건데 이제 과세 가격을 결정하는 원칙입니다. 거기에 따라 조정해야 될 금액이 수입신고일부터 일정 기간 지난 후에 정해질 수 있음이 뭐 서류로 확인이 된대요. 여기 중요한 건 여기도 수입신고일이에요.
지금 이 분위기가 이런 겁니다. 여기 1번은요. 여기 1번은 그 물품의 가격 자체가 수입 신고할 때 정해지지 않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물품의 가격은 정해졌는데 물품에 붙어야 되는 로얄티, 물품의 가격에 붙어야 되는 로얄티가 제일 많고요. 로얄티를 예시를 들 수밖에 없어요. 거의 로얄티거든요. <laughs> 딴 것들은 나중에 정해지는 게 좀 웃겨요. 근데 이제 로얄티가 이제 나중에 정해지는 것 때문에 여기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30조 1항 각호에 따라 조정해야 될 금액이라는 말이 있죠. 이 말은요, 뭔 뜻이냐면 제1방법, 관세평가 제1방법에 법정 가산 요소라는 거예요. 이건 나중에 자세하게 배울 겁니다. 제1방법에요. 제1방법에 여기 1자고에 1방법에 법정 가산 요소라는 거예요. 결국 가산 요소가 나중에 정해지는 거예요. 물품 가격은 정해졌는데 로열티는 나중에 정해져. 팔아보고 보통 그렇게 할 때가 있어요. 물품을 수입하면서 이 상표 값을 상표 하나 붙일 때마다 10,000원씩 주는 게 너무 아까운 거야. 일단 한번 팔아봅시다. 그래가지고 2년, 뭐 1년 이렇게 팔아보고 그 매출 신장도를 딱 보아서 그 나중에 정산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때. 그리고 2의 2 과세가격 결정방법 사전심사를 신청한 경우에요. 이런 제도가 있거든요. 과세가격 결정방법 사전심사제도. 이건 말 그대로 과세가격을 사전에 심사하는 거예요. 외국에서 물품이 들어올 때 수입자마저도 자기 물건이 얼마짜리인지 확실하게 알 수가 없어. 서류에는 분명히 숫자는 있지만 의심이 돼. 그럴 때 그냥 대충 하자. 일단 나중에 걸려가지고 가산세를 내느니 처음부터 관세청장한테 물어보고 한다는 제도예요. 그게 바로 과세가격 결정방법 사전심사 제도인데 거기에 그 제도가 37조거든요. 그 중에서 1항이 이게 바로 심사 대상이에요. 물어볼 수 있는 것들. 수입할 때 관세청장한테 물어봐요. 제 물건의 가격이 얼마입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물어볼 수 있는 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1호, 2호, 3호. 근데 여기 지금 뭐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1항에 따라 그러면 다 한데 얘가 문제, 얘가. 지금 여기서 포인트가 이거예요. 그 다가 아니야. 그러니까 과세 결정과 사전심사 대상은 잠정가격 신고 대상이다. 아니요. 이 사전심사 대상 중 하나만, 그것만 잠정가격 신고 대상이다라는 거예요. 요 3호는요. 요 3호가 일단 별표 중요해요. 정말 중요한데 이게 뭔지는 법제 37조 할 때 알려드릴게요. 그럼 그때까지 우리는 계속 궁금해하고 계세요. 그랬죠? 계속 궁금해하고 이렇게 계시라고. 이거 설명이 길어서 그래. 그 다음에 2의 3 보시면요.
그냥 23조 그러면 시행령 23조입니다. 이게 참 시행령 23조는 참 유명한 건데요. 시행령 23조. 시행령 23조에 뭐가 나오냐면 바로 옆에 이 특수관계라는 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 앞에 있는 말은 안 써도 돼요. 이 특수관계 때문에. 특수관계는 특수관계. 어떤 게 특수관계죠? 아버지와 아들 관계. 특수관계죠. 그래서 이제 중국에 계신 아버지가 한국에 있는 아들에게 물건을 보내는데 싸게 보낼 거 아니에요. 아들한테 주니까. 특수관계가 가격을 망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특수관계가 있는 구매자와 판매자 사이의 거래 중 수입물품의 거래 가격이, 보세요. 수입물품의 거래 가격이 이게 나중에, 나중에라는 건 수입신고 수리 이후에요. 나중에, 이건 뭐 점점 어려운 말이 나오냐? 정상가격으로 조정될 것으로 예상될 때, 요때 잠정가격 신고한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요. 여기서 이 정상가격이란 말 있죠? 이 정상가격이란 말. 이 정상가격이라는 말은 이건 관세 쪽에서 쓰는 말이 아니라 이건요, 사실 이 국세 쪽에서 쓰는 말이에요. 국세 쪽에서. 국세 쪽에서 쓰는 말. 물론 관세법에도 정상가격이란 말이 나오긴 합니다만 그거는 이때 나오는 게 아니고 덤핑 방지 관세 뭐 이럴 때 그때 쓰는 말이에요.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뭔 뜻이냐면 이거예요. 아버지 아들 관계로 물건이 들어왔어. 근데 나중에 통관 이후에, 수리 동그라미, 통관 이후에 국세청 쪽에서 이 사람을 불러. 그래가지고 네 가격 이상하다라고 하면서 정상 가격으로 조정이 될 것 같아. 통관 이후에 국세청 쪽에서 불러가지고 이 사람의 가격을 문제 삼을 것 같아. 그러면 너 그 나중에 국세청 쪽이 확실하게 뭐 가격 얘기할 때까지 잠정가격 신고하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맨 밑에 계약의 내용이나 이런 것들을 보아서 세관장이 인정하는 경우, 이건 세관장만 아시면 되겠고요. 잘 보세요. 그리고 쉽지 않았죠, 내용이. 쉽지 않아요. 예. 근데 여기서 이제 신경 써야 되는 표현이 이제 뭐가 있냐면요. 위에는 이제 1호의 수입신고일이죠. 2호에도 수입신고일이죠. 근데 여기는 보세요. 여기 2에 3에 보시면은 여기는 수입신고 수리죠. 이 수리라는 말의 별표. 여기 수입신고 이후에 그러면 안 돼. 그러니까 수입신고가 두 번 나오고 수리가 한 번 나오고 그렇게 된 거예요. 예. 그리고 여기도 이제 아직 뭔지 모르지만 3번 되니까 1호, 2호가 여기 자리에 들어가게 되면 틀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요. 잘 보세요. 자동차는 잠정가격 신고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동차.
둘 중에 하나예요. 한번 대답해봐요. 틀려도 상관없어. 자동차는 잠정가격 신고할 수 있다 없다? 응? 잠정가격 신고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왜요? 1차 상품이 아니니까. 곡물이 아니니까. 지금 물품에 제한을 두고 있는 건 1번뿐이죠. 1번뿐이죠. 나머지 2부터 여기까지는 이건 모든 물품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자동차가 1번 때문에 잠정가격 신고를 할 수는 없지만은 2번부터 이런 이유로 자동차 로열티 나중에 결정된다 할 수 있지. 자동차 할 수 있어요. 근데 시험 문제가 이렇게 나오면은 거래 관행상 별표 거래 관행상 거래가 성립된 때부터 일정 기간이 지난 후에 가격이 정해지는 물품으로서 수입신고를 현재 그가 정해지지 아니하는 경우 잠정가격 신고를 할 수 있다. 이에 해당하는 물품이 아닌 것은 이렇게 나오면 자동차는 안 돼요. 이 문제가 나와요. 그래서 시험 문제가 잠정가격 신고 대상 문제가 아니라 이 거래 관행상 문제가 있어요. 이 1번 있죠. 이것만 내는 경우가 있어요. 그 문제 구분을 잘해야 된다고. 여러 번 나왔어. 그러면 이제 거기에 이런 것들이 <laughs> 들어가요. 원유, 곡물, 광석 이런 게 들어간다고. 예. 그럼 이제 아닌 거 자동차 이렇게 고르시면 돼. 자동차는 잠정가격 신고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래 관행상 문제에서는 자동차는 들어가면 안 된다. 제가 지금 뭔 얘기하는지 알겠습니까? 예, 그런 거예요. 이 논리를 모르고 준비하는 분들은 다 틀려요. 됐어요. 이 페이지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 장에 보시면요. 그 다음 장에 6항에 보시면 세액과의 차액을 징수하거나 환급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아까 뭐도 없고 뭐도 없다 그랬어. 가산세도 없고 환급 가산금도 없다 그랬죠. 근데 가산세 없다는 거는 가산세 부분에 나와. 근데 이제 환급 가산금 없다는 건 재밌는 게 뭐냐면요. 이 규정에서 환급을 할 때 50조 내지 55조. 이게 시행령 50조 내지 55조 규정을 준용한다 그랬는데 그건 뭔 뜻이냐면 56조는 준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56조가 뭐냐면 환급가산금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환급가산금을 적용시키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 적어놨으니까 그렇지 여러분 환급가산금 부과되지, 환급가산금 지급되지 않는다는 게 어디 있습니까? 저한테 계속 묻겠죠. 없어. 없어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준용하지 않기 때문에 56이 없기 때문에 환급가산금이 없는 거예요. 가산세 없다는 얘기는 이제 뒤쪽에 명확하게 나오게 됩니다.